조직스토킹의 그늘, 법의 사각지대를 노리는 가해자들의 교묘한 전략과 피해자 대응의 구체적 방법론. 법정 드라마 조직스토킹의 그늘. 제1막 작은 나비의 발걸음. 무대는 한적한 카페. 주인공인 지현은 평범한 하루를 보내려 하고 있다. 그런데 불쑥 나타난 가해자들. 그들은 마치 이곳이 자신들의 무대인 양 화려한 연기를 시작한다. 지현, 나를 잊지 마라. 너와 나의 특별한 관계를 놓고 가는 건 못할 거야. 아이, 얼마나 창피한 연출인가. 다른 손님들은 이 광경을 보고 얼굴을 찡그리며 속으로 웃음을 참는다. 제2막 연인처럼 집착하는 가해자들. 가해자들은 지현의 뒤를 따라가며 우리 관계는 남다르다는 유치한 대사를 외친다. 그리고 지현이 발길을 돌리면 그들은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않으며 동작을 맞춘다. 이들은 고독한 연인의 집착과도 비슷하다. 봐, 나를 바라봐. 넌 나의 별이야. 하지만 지현은 그들을 아예 신경 쓰지 않고 커피를 즐긴다. 그들의 행동은 더욱 희극적으로 변해간다. 제3막 법의 사각지대. 그러나 이들은 마냥 웃음거리가 아니다. 그들의 수법은 교묘하다. 상업적 집단의 고용으로 피해자에게 압박을 가하는 방식, 무대 뒤에서 날뛰는 끔찍한 모습은 일종의 법의 사각지대를 상징한다. 법의 틈새를 노려가며 그들은 가해자이자 피해자라는 기괴한 역할을 동시에 연기한다. 어쩌면 법이 이들을 이해 못할지도 점점 늘어나는 괴롭힘과 압박의 끈이 지현을 점점 위협한다. 제4막 가해자들의 황당한 드라마. 주인공이 전혀 관심 없는 가해자들의 연기. 그들은 마치 지현의 스토커이자 그리스 신화의 사냥꾼과 같다. 내가 여기에 있으면 너도 행복할 거야. 를 외치며 지현의 일상에 끼어든다. 그러나 이들의 집착은 단순히 상대방향의 감정에 대입된 듯한 우스꽝스러운 연출일 뿐이다. 지현은 그들의 존재를 인지하지 못한 채 오롯이 자신의 길을 간다. 제5막 이 기괴한 시스템의 근본. 이 모든 상황을 조망하며 지현은 이해한다. 이 시스템은 사실상 가해자들이 자신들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을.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